좋은아침. 아우, 신비로운 색깔 좀 보세요. 아우, 정말 어디서 이렇게 달콤한 향기가. 아우, 정말 식물들은 강합니다. 우리는 이렇게 추운데 얘네들은 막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이거 좀 보세요, 이거. 이야, 꼭 한 분이 앉아서 서서 춤추고 있는 것 같아. 굉장한 무게감이 느껴집니다. 마주 앉아서 같이 즐겨야겠습니다. 아, 정말 어쩜 좋아. 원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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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서 넣어야 되는 애를 꽃이 선이 너무 좋아서 못 자르고 괴롭히고 있나. 서리를 맞으면 잎은 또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. 오, 아유, 정말 어쩜 좋아. 어쩜 이렇게 이쁜 거야. 아, 오늘 아주 추울 줄 알았는데 햇볕이 나니까 또 괜찮네요. 이뻐라. 아우, 꽃같이 이쁜 꽃이죠. 세상에나 어들 다 이쁘다. 아유, 멋지다. 아우, 이렇게 좀 넓혔답니다. 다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다 해서 좀 넓게 잡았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또 한 곳에 모으고, 오, 꽃밭입니다. 오, 보기보다 얘네들이 추위를 많이 타서 안쪽으로 오고, 건너뛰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정리했답니다. 오늘도 멋진 날 만들어 보세요. 충남에서 전화해 주신 분 꼭 반갑습니다. 꼭 만나고 싶네요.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도 멋진 날 만들어 보세요. 아, 안녕.